오늘 해결한 알고리즘은 백준 이천사백구십오 번 연속 구간입니다. 이 문제는 여덟 자리의 양의 정수가 주어졌을 때 그 안에서 연속하여 같은 숫자가 나오는 구간의 최대 길이를 출력하면 되는 문제였습니다. 입력으로는 첫 번째 줄부터 세 번째 줄까지 주어진다는 점도 인지를 하고 바로 문제를 풀어보면, 우선 반복문에서 이제 반복문의 길이를 삼으로 확정이 돼 있기 때문에 input이 아니라 삼을 넣어주고 반복문을 시작하면 num으로 입력을 받아주는데, 입력을 받을 때 그 이전에 숫자와 정수와 같은지를 비교하기 위해서는 굳이 정수가 아니라 오히려 문자열로 받는 게 조금 더 비교하기 편하기 때문에 int형으로 변환하지 않고 그냥 문자열로 입력을 받아준 뒤 비교를 하기 위한 변수와 그리고 길이를 측정하기 위한 변수, 그리고 그 길이들을 한 곳에 모으기 위한 리스트로 이제 이렇게 세 가지의 변수를 선언을 하고 반복문을 이제 입력받은 num을 반복문으로 돌려주면 if before n이 n과 다를 경우, 그러면 연속되지 않은 경우는 이쪽으로 진입을 시켜서 before n과 길이를 각각 n과 일로 초기화를 시켜줍니다. 그리고 else라면 이제 연속된 경우니까 길이를 한 칸 늘려주고 그 길이가 늘어난 것을 이제 length list라는 곳으로 추가를 시킨 뒤 반복문을 모두 돌리고 끝났을 때 length list에서 가장 긴 것을 출력하도록 해서 이 입력으로 주어진 값의 가장 긴 길이를 나타낼 수 있는 코드를 이렇게 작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제출했을 때도 무사히 통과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 밑에서 다른 코드로 제출한 것이 있는데 이는 변수명을 고민하다가 에이비씨로 해서 일단은 제출을 해서 통과를 했지만, 그래도 이렇게 각각의 변수가 뜻하는 의미가 무엇인지 조금 더 알기 쉽게 나타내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코드를 고치면서 이제 지금 보면 if문의 한 줄로 이제 끝나는데, 이전에 제출한 것에서는 여기서도 append 과정이 있는데 어차피 여기서 추가되는 게 일이 추가되기 때문에 여기에 기본값으로 일을 넣어놔서 이 부분은 코드가 필요 없다는 걸 깨닫고 변수명을 지정해주는 과정에서 이렇게 소소하지만 기분 좋은 refactoring의 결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상입니다.